안녕하세요. 올바른 사회를 위해 더불어 나은 세상입니다. 다가오는 삼월 팔일 이천십구 년 이후 처음으로 부활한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발표된 한 여론조사에서 안철수 후보가 천하람 후보에 밀려 삼 위를 기록했다. 그만큼 천하람 후보의 돌풍이 무섭게 불고 있는 것인데, 민심을 확인할 수 있는 전체 응답자 기준에선 천하람 후보가 일 위, 김기현 후보가 이 위, 안철수 후보가 삼 위를 차지했으며, 당심을 확인할 수 있는 책임당원 대상 결과에서는 김기현 후보가 일 위, 천하람 후보가 이 위, 안철수 후보가 삼 위를 차지했다. 하지만 국민의힘 전당대회 투표는 백 퍼센트 당원 투표인 만큼 본 투표에서 천하람 후보나 안철수 후보가 김기현 후보를 이기긴 어려워 보인다. 또한 당심에서도 민심에서도 삼 위로 밀려난 모습을 보인 안철수 후보의 당대표 결선 진출은 사실상 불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천하람 후보의 마지막 남은 희망은 결선 투표에 진출해 김기현 후보와 일 대일 상황을 만들고 안철수 후보 지지층의 지원을 받는 것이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전당대회가 얼마 남지 않은 지금 비윤 세력은 자연스럽게 천하람 후보와 안철수 후보의 연대를 통해 비윤 공조의 분위기가 형성되길 바라고 있다. 하지만 전날 천 후보는 안 후보에게 참사를 겪은 이태원 상권 회복을 위해 이곳을 함께 방문하자고 제안했으나 안철수 캠프는 이십이일 전대 와중에 특정 후보끼리만 모여 이벤트를 하는 것은 누가 봐도 억지스럽다라며 천 후보의 제안을 거절했다. 지난 이십일 당대표 후보 티비 토론이 끝난 뒤 두 후보는 제삼 당 노력을 높이 평가하고 당에서 같이 활동해야 한다. 험지에 출마한 벤처 정신을 진심으로 생각한다. 이제 한 팀이 됐다라며 덕담도 주고받았지만 뚜렷한 연대의 액션은 아직 보이지 않고 있다. 안철수 캠프 관계자는 안천 연대가 결선에선 도움이 되지만 자칫 반윤 연대로 여겨질 수 있는 점이 우려됐다라고 말하며 연대에 상당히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 한겨레의 기사에서 천 후보가 전하기를 제가 결선 투표에 올라가면 민심의 거대한 태풍이 불어 윤핵관을 압도하는 상황이 펼쳐지기 때문에 안 후보를 지지하는 분들이 충분히 저에게 힘을 실어줄 수 있다고 본다. 그래서 전략적 제휴를 통해 지지층의 거리를 좁혀놓을 필요가 있다고 본다고 말했다. 지금의 여론조사 결과대로 당심과 윤심을 등에 업은 김기현 후보가 당대표로 무혈입성할지, 아니면 끝끝내 결선 투표에 진출한 천하람 후보가 김기현 후보를 꺾고 당대표가 될지, 아니면 안철수 후보가 마지막 반전의 모습을 보여줄지, 당대표 당선인은 누가 될지 그 결과에 대한 기대가 큰 가운데 안철수 후보와 천하람 후보의 연대가 어떻게 이루어질지가 앞으로의 가장 큰 관심사가 아닌가 싶다.